2030세대 젊은 투자자들의 치명적 실수. 자기과신과 투자 행태 분석. 2030세대 투자자들, 자신감 과잉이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연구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소비자학과 연구진은 20세에서 39세 436명을 대상으로 이들이 주식 투자할 때 어떤 심리적 특성을 보이는지 분석했습니다. 연구 주요 내용. 첫 번째, 자기과신과 투자 행태. 자기과신은 자신의 투자 능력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연구 결과 2030세대는 일반 자기과신 수준이 높았습니다. 특히 투자에 관한 자신감이 거래 빈도와 보유 종목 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은 투자 경력은 상대적으로 짧지만 거래 빈도가 매우 높고 여러 종목을 동시에 보유하는 경향이 뚜렷했습니다. 이는 경험에 비해 과도한 거래를 하는 모습으로 해석됩니다. 두 번째, 위험 수용성과 투자 만족도. 연구에서 남성 투자자가 여성보다 자기과신과 위험 수용 성향이 더 강했고, 이런 성향은 투자 만족도와도 밀접한 연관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투자에 대한 자기과신이 높을수록 실제 수익률과는 관계없이 투자 성과에 대한 주관적 만족도가 높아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연구 의미 및 주의점. 이런 과도한 자신감은 시장 위험을 과소평가하게 만들며 갑작스러운 시장 하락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위험을 내포합니다. 따라서 자기과신이 투자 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잘 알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30세대 투자자 여러분, 투자 전 과도한 자신감은 없는지 꼭 점검하세요. 충분한 공부와 계획 없이 성급한 결정은 큰 손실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차분히 시장을 분석하고 신중한 판단 습관을 함께 만들어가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은 언제나 상한가와 함께합니다.